가자. 어우, 쩔어. 자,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전투를. 자, 먼저 이제 궁병대 가서 장수들 피 빠지면 안 되니까 몸빵 갈게요. 자, 사격해보고. 자, 그나마 좀 덜 받게 숲속에서
주목! 더 빨리 가라!
화살 좀 때리면서. 네네, 괜찮아요 뭐. 농민군 창병.
모두 주목!
자, 가봅시다.
준비 완료!
자, 치유가 있더라고요, 엄녀가.
내가 됐다! 가자, 가자!
자, 이겨보겠습니다 한번.
아군 복병이 들켰다! 달려라! 자비는 없다!
말 뭐 떨어져도 돼.
쏴라! 망설이지 마라!
심장을 도려내주마.
시끄럽다! 곧 힘에 부칠 녀석이!
낙마해도 됩니다. 치유 써주면서 보니까 치유 써주면서 엄백호로 잡으면 되겠더라고, 이런 애들은.
놈들이 도망칩니다. 겁쟁이가 따로 없습니다.
준비를 해라! 자비를 보이지 마라!
자, 백호형, 백호형 화살 써요. 자, 화살.
대기 중! 빨리 움직여!
자, 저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절 믿어주십시오. 아, 슈님 어서오세요. 아, 네, 가능하죠. 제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아니면 저 모음집에서 친추 걸어주시면 제가 해놓을게요. 엄여 회복입니다. 회복. 엄여
내 놈의 몰락을 기뻐하리라.
회복입니다.
허세 하나는 실력보다 낫구나.
자, 엄여랑 엄백호 버티면서 네, 뒤쪽에 있는 병력들을 당겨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병력도 당겨주고. 아, 네네네, 제가 해놓을게요. 자, 그러면 궁병한테 또 화살 한번 쏴드릴게요. 자, 쏴라 엄백호! 쏴라고!
보십시오.
쏩니다.
아군이 도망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안됩니다.
각오를 다져라!
자,
준비해라! 자비는 없다!
자, 갑니다. 나머지 이제 병력들을 뒤로 빼주면, 어, 자, 앞으로 이제 이동시키면서, 네, 자, 이럴 때 피 좀 빠졌죠? 힐 한번 써줄게요.
놈들이 도망칩니다. 겁쟁이가 따로 없습니다.
자, 우리 백호 형한테 힐 한번 써주고,
준비! 가자!
자, 부족 전사대. 자, 백호 형하고는 좀 뒤로 뺄게요. 자, 이놈 잡으러 갑시다. 오한. 자, 우리 창병대한테
신속히 전진하라!
넘겨주고. <laughs> 별로신가요? 튀네.
각오를 다져라! 우리 복병이 발각되었다!
자, 도끼대 가자. 가자. 어우, 쩔어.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laughs> 얼굴이 빨간색. 준비 완료.
장병대 전투 준비!
창병대.
빨리 가자! 자비를 보이지 마라!
자, 다 밀고 있죠?
장병대! 쳐라!
자, 나름 뭐 이 정도면 전투 잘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도끼형들 디버프! 도끼형들 디버프.
모두 주목! 준비를 해라!
자, 이, 이 아직 와 있네.
적들을 무너뜨려라!
여포 마음에 드시면 뭐 그게 제일 나은 거죠.
준비해라!
하나라도 마음에 드는 구석이 있는 게 다행입니다.
주목! 싸워라! 주목!
자, 백호, 엄백호랑
준비! 공격! 대기 중! 뛰어!
자, 가자.
서둘러라! 빨리! 빨리! 분노를 보여줘라! 준비!
자, 힐 한번 또 해주고
적들이 도망친다!
가자.
준비해라! 공격! 각오를 다져라! 전투로!
자, 가자. 제가 오늘 마무리 할 수 있을까요?
전투로! 공격!
엄백호
준비! 모두 주목!
좀 약간,
분노를 보여줘라!
자, 화살 쏘기.
준비를 해라!
오우, 오, 라인. 오, 길이 생겨버렸어. 힐 한 명씩만 됩니다.
싸워라! 더 빠르게! 자비를 보이지 마라! 장병대 주목!
자, 뒤쪽에 있던 빼야겠죠?
궁병 주목! 주목! 어서 움직여!
와, 이거 화살 때문에 다 빠지네.
적들이 도망친다! 하!
할 수 있어, 우리는. 농민병 따위한테 질 순 없어. 전투시간요? 음, 전투시간 최대한 제가 줄여, 줄여보겠습니다. 오늘은 자전 많이 돌려서
적들을 무너뜨려라!
오늘 마무리 각을 한번. 아우, 좋아. 이거 힐, 힐 때문에 잘 버텨요.
대기 중!
자,
적들이 도망친다!
전사대 이제 옵시다.
겁쟁이들!
우리의 유니크, 유니크 전사대. 자, 뒤에 모랄 다 빠졌어요. 설정 시간도 그렇고 제가 전투를 많이 해서 <laughs> 쓸데없이 막 그런 것도 좀 있지, 없지 않아 있지 않겠습니까?
준비!
자, 요거 궁병 두 부대랑 이제 장수들만 잡아 털면 제가
승리가 코앞이다! 더 빨리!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각오를 다져라! 준비! 주목! 적들을 무너뜨려라!
자, 우리 저 궁병들 잡으러 갑시다.
해라!
궁병들을 하나, 자, 이렇게
준비 완료!
우리 월족 전사대 하나 하고 우리 형님들하고 전투 한번 가러 가야죠. 자, 저 뭐 이거 거의 이긴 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티어가 낮아가지고. 어, 궁병 대장쯤이야. 갑시다. 음. 여러분이 염려하셨지만 전 이겼습니다. 확실히 이 티어, 아니 사기 패주 때문에 좋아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이거 다 돌아와가지고 싸웠을 텐데, 이거 월, 이 정도면 월족 전사대 하나만 있어도 어, 한건 전사가 좀 버티긴 하네요. 이럴 때는 이동 명령으로 강제로 뒤로 이동시켜서, 네, 뒤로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막, 막혀 있을 때는 이동 명령으로 강제로 이렇게 뒤로 빼서, 네.
검병대 준비! 때가 됐다! 신속히 전진하라!
자, 농민군 따위 뭐 모랄빵이죠.
모두 주목!
자, 이렇게 이동 명령하면 뒤로 빠지거든요.
놈들이 도망친다!
그럴 때 어, 씨, 벌써 도망가냐?
겁쟁이 같으니!
갈린 카드 없어요. 그래도 어차피 충원이고. 자, 이겼습니다. 위태로운 전투지만 그래도 이 정도 병력 가지고 싸웠으니까 괜찮게 이겼죠?